주의 재림을 기다리는 마라나타 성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성경적 주제는 부활이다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는 부활은 두 번 일어난다고 증거하고 있다. 그리스도의 재림 때와 최후의 심판 때이다. 그런데 이 부활에는 각각 자기의 차례가 있다. 그럼 주님 재림 때 부활하게 될 첫째 부활에 참여할 자와 최후의 심판 때 부활하게 될 마지막 부활에 참여할 자들은 누구인가? 주의 재림 때 부활하여 주님과 함께 오는 자들인 이 첫째 부활자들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는 그들을 그리스도에 속한 자라고 증거한다. 그리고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라고 증거한다. 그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될 그리스도에 속한 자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은 누구인가? 이 첫째 부활에 속하는 자들이 누구인지를 밝히는 성경 구절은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이다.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 노릇하니 이는 첫째 부활이라 증거한다. 주님 재림 때 부활하여 함께 오게 되는 첫째 부활은 순교자의 부활이다. 그 나머지는 마지막 부활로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다. 순교자가 아닌 나머지 의인과 악인은 마지막 부활자들로 최후의 심판 때에 썩지 아니할 몸을 받아 의인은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 영원한 생명의 삶을 누리게 되고 악인은 불못에 던져져서 영원한 고통의 삶을 살게 된다. 첫째 부활에 대한 더 구체적인 성경 지식은 여기로 가보세요.